자, 그럼 보물은 어디에? 라는 친구도 핵심 멤버라는데, 와, 이 친구는 또 무엇을 했을지.
이 친구가 어떻게 보면 대해적 시대를 개막한 진정한 사나이 오뎅입니다. 코즈키 오뎅이 와노쿠니의 전설이고 어떻게 보면 2세대의 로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얘가 포네그리프를 해독을 안 해줬으면 로저가 해적왕이 못됐어. 예를 들어서 오뎅 처음에 왔을 때 가반이 좀 갑질을 하잖아.
여기 웃고 떠들려고 왔냐 하면서 지식만 선장이 필요하지 까불지 마 하면서.
가반이 텃세를 부렸는데 오뎅이 그래? 알았어, 나 집에 갈게 이러고 와노쿠니를 가버렸다. 이러면 로저 이제 해적왕이 못돼요.
오케이.
그러면 아마 가반 방출됐지 않았을까.
근데 또 배 운전수라 가지고
아, 가반이 운전을 합니까? 가반이 들이박아버리고.
<laughs> 침몰해버리고.
<laughs>
오뎅이 일단은 와노쿠니에서 따분하게 살다가 흰수염을 만난 이후에 흰수염 해적단에 납치를 당합니다. 아니 반대죠, 완전.
그렇습니다.
오뎅이 강제적으로 탑승을 하죠.
오뎅이 좀 따분하게 살다가 흰수염이 찾아오니까 이제 바다로 모험을 좀 하고 싶어서 흰수한테 동료로 받아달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흰수염이 안 된다고 하고,
몰래 막 밤에 출발하고 이러죠.
그래서 자신의 시험을 통과하라 했는데 오뎅이 시험 종료 한 3분을 앞두고 토키가 위협을 받는 것을 보고 토키를 구해주는 낭만을 보여주면서,
흰수염이 또 낭만을 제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바로 동료에 넣어줍니다.
그럼 낭만하면 또 빅딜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만약에 흰수염이 빅딜로 간다면 헤드직을 김기명이 물려줄까요? 아니면 안 물려줄까요?
글쎄요.
<laughs> 자, 일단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넘어가면 이렇게 아까 로저를 만나가지고 이번에 로저와 한번 모험을 떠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흰수염과 다니다가 흰수염과 로저의 거래로 인해서 로저 해적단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로저를 도와서 이렇게 최후의 섬 라프텔에 도달하기 위해 포네그리프를 해석하고 로저에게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또 샹크스도 있고 아기 모모노스케도 있고 히요리도 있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어린 친구들도 같이 있고, 또 노주돈 덩치 큰 조조 짝퉁도 있고
모모노스케도 있네요. 자기랑 돌 크기 비슷하다고 신났네요.
징베의 사촌형도 있습니다.
위에 미역입니까?
그렇습니다. 아니 나무잖아 그냥.
아, 오케이.
자, 그리고 오뎅이 특제 오뎅탕을 끓여서 이렇게 파티를 해주니까 엄청 맛있는 거야.
그렇죠. 가반이 원래는 오뎅을 싫어했지만 요리사로 합격하면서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오뎅탕을 끓여주니까 로저가 만족을 했고 샹크스 가반도 만족을 했다.
자, 그리고 로저와 함께 라프텔에 도달하면서 최후의 섬에 도달. 그리고 조이보이 이후로 900년 만에 도달한 해적들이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뎅도 원피스의 정체를 확인했고, 원피스의 정체를 본 다음에 흰수염 해적단으로 이제 복귀를 해야 되잖아, 계약상으로는. 하지만 복귀를 하지 않고 조이보이가 기다리는 남자를 위해서 와노쿠니를 개국하기 위하여 와노쿠니로 돌아갔습니다.
마르코와 약속을 했지만 모험 이야기 들려주려 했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하면서 도망갔다. 그리고 이거 미역 맞잖아.
<laughs> 맞네요.
<laughs>
여기 나무도 있고 미역도 있고.
자, 그리고 와노쿠니에 돌아온 이후 갑자기 카이도우가 통치를 하고 있으니까 조이보이가 기다린 남자는 네가 아니야 하면서 좀 추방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기가 떠날 때만 하더라도 카이도우라는 사람은 없었는데 갑자기 와갖고 지가 주인이라니까 원래 집주인은 오뎅이 열받아갖고 다시는 와노쿠니에 오지 마라 이러면서 개패버립니다.
하지만 뭐 져서 좀 목숨을 잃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약간 꼼수를 쓰죠. 히구라시가 모모노스케로 변한 다음에 약간 이러니까 오뎅이 빈틈을 허용했고, 그때 카이도우가 좀 찝찝한 승리지만 세상은 결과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카이도우가 와노쿠니를 통치하게 되었고, 오뎅은 유언을 합니다.
뒤돌아보잖아. 그럼 바로 쾅.
와노쿠니를 꼭 개국해라. 이렇게 유언을 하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루피가 찾아와가지고 와노쿠니를 개국하고 있기 때문에, 개국 성공시켰죠. 그렇기 때문에 오뎅의 유언이, 그거는 얘들 탓이죠 뭐.
근데 아직 개국을 안 했어요. 그게 모모노스케한테 즈니샤가 물어봐요. 이제 와노쿠니 개국하냐? 이렇게 물어봐, 즈니샤가. 그러니까 모모노스케가 아직은 좀 이르다니까 즈니샤가 투덜대면서 돌아가 버립니다, 그냥.
삐졌다. 삐졌어.
그래서 이제 조만간 하겠죠, 뭐. 최종장 중에 와노쿠니 한번 더 들르려고 일부러 개박을 안 했나?
아니면 막 야마토가 통치하고 있고, 난 오니의 자식이었네 하면서.
<laughs> 모모노스케 개팬 다음에.
그러면 이제 시키입니다. 시키는 좀 비중이 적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해적왕의 라이벌로 유명하다.
그렇습니다. 이 친구도 라이벌이라고 불렸다는데 내가 볼 때 얘는 진정한 라이벌은 아니었고 라이벌 호소인이다.
그냥 귀찮게 하는 좀 친구야.
나 로저 라이벌이라고 이렇게 자기 혼자 떠벌리고 다니는 친구지 않나.
오케이. 이렇게 로저한테 한때는 병력이 더 많아서 로저를 부하로 영입하려고 했던 대단한 친구다.
그렇습니다. 얘가 병력만은 진짜 많은 게 로저가 이 병력이 한 척밖에 없었잖아요. 얘는 거의 한 30척을 끌고 와가지고 어이 로저 내 따까리가 되라, 세상을 지배해보자 이러니까 로저가 일단 남 밑에 있을 성격도 아니고 지배를 안 좋아했기 때문에 거절을 했고 에드워에서 한판 붙었고 그 해전이 에드워 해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로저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나한테도 아니고 뭔 해군한테 잡혀하면서 해군본부에 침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저가 너희같이 약한 놈들한테 잡힐 리가 없잖아 이러면서 난동을 피우니까 얘 정도를 제압하려면 거프나 센고쿠라도 와야 되잖아. 근데 둘이서 동시에 왔다.
아니면 중장 <clears throat> 트리오가 공격해서도 잡았지 않을까.
이때는 아직 숙련도가 부족해서 중장 트리오 괜히 죽을 수도 있잖아, 한 명. 그래가지고 거프와 센고쿠가 동시에 제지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해군본부 반을 날려버릴 만큼 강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라이벌 맞긴 하네.
그렇습니다. 루피한테 진 건 극장판 주인공 버프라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이때 기어 트루피 막 각성한 거고 패기도 못 쓰는 발 한 대 쳐맞고 죽었어요.
그렇습니다. 이건 솔직히 말하면 주인공 버프고 좀 말이 안 되는 최악의 주인공 버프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가장 불쌍한 캐릭터로. 그리고 또 시키가 이때 죽으면서 이런 말을 하잖아.
그렇죠.
난 또 이스트블루의 사나이한테 또 지구나. 일단 이스트블루 사나이한테 3연패야. 로저한테 첫 패, 거프한테 2패, 루피한테 3연패.
거판 이스트 블루를 조져야겠네.
아, 거프한테 2번 졌잖아. 록스 해적단 때. 이스트블루한테 4연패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루피가 아마 지금 니카 모드를 사용해야 이제 시키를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센고쿠라는 사람도 여기에 좀 핵심 인물이다.
그렇습니다. 센고쿠가 이 당시에 해군 원수였던 인물이죠. 아, 해군 대장이었죠. 2세대 때는.
그리고
센고쿠가 3세대가 돼서야 이제 원수가 됩니다.
이렇게 센고쿠가 이때는 대장 시절이었고 이때가 아마 전성기로 추정되는 센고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때가 확실히 요즘과 비교하면 흰머리도 없고 검은 머리가 딱 나있고 수염도 없는, 젊어 보이진 않고 한 40, 50대 시절 센고쿠입니다.
근데 원피스는 40, 50대가 전성기이기 때문에 아마 전성기 센고쿠지 않을까.
그리고 또 센고쿠는 거품설이 존재하는 친구기는 한데 로저가 인정을 해줍니다. 날 잡고 싶다면 거프와 센고쿠라도 데려와라. 너희들론 하나도 재미없어. 이러면서 자신과 겨룰 수 있는 강자가 센고쿠 정도는 되어야 한다고. 흰수염도 또 센고쿠를 인정해줘요. 로저, 거프, 센고쿠, 그 시절을 알던 놈들은 이제 별로 남아있지 않아. 이러면서 그 네 명이 진짜 지렸다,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센고쿠도 거품설이 있었지만 확 꺼졌다 이런 언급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또 유일무이하게 패왕색을 보유한 해군이다. 그렇죠. 센고쿠가 해군 중에서 현재까지 공개된 애 중에서는 유일하게 패왕색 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해군인데 패왕색 패기를 가지기는 힘들 텐데 이 친구는 용캐도 보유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패왕색 패기, 패이감을 또 쓰지 않을까. 센고쿠 전성기 때는 뭐 당연히 쓰겠죠.
이렇게 해군 원수에 또 등극을 했습니다. 근데
그리고 또 센고쿠가 지략이 좋잖아. 머리가 좀 좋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좀 무지성 플레이를 잘 안 해. 사냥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비슷하다면 센고쿠 쪽이 승률이 높지 않을까.
그렇죠. 위블같이 무지성으로 싸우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럼 보물은 어디에? 라는 친구도 핵심 멤버라는데, 와, 이 친구는 또 무엇을 했을지.
이 친구가 어떻게 보면 대해적 시대를 개막한 진정한 사나이다.
그럼 2세대 대표가 얘인가?
2세대 대표가 로저가 아니다. 뭐 이런 말까지 도는 친구입니다.
뒤에 일족이네요. 일단 누군지 한번 봅시다. 로저가 일단 해군에 자수하고 처형대에서 기다리는데 대해적 시대를 열 방법이 없는 거야, 얘가.
그렇죠. 그래가지고 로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는 사나이가 나타납니다. 야 로저, 너 보물 많이 모았잖아. 그거 원피스는 어디에 숨겼어? 있기는 한 거야? 원피스! 이래가지고 물어보니까 순식간에 이목이 집중돼요. 애들 표정 봐요. 로저를 보는 게 아니라 얘를 보는 애들이 더 많아.
아니 근데 목소리를 어떻게 그렇게 크게 냈는지 막 소리소리 열면 능력자다 이런 말까지 돌았어요, 이 친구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얘가 이렇게 소리를 치니까 로저가 무시를 한 것도 아니고 곧바로 대답을 합니다.
어.
내 보물만이냐, 찾고 싶다면 찾아라. 세상의 모든 것을 그곳에 두고 왔다. 이러면서 라프텔의 원피스가 있다는 걸 공식적으로 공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해적 시대가 열리게 되었지, 얘가 없었다면 로저가 그냥 죽었다 이러면 대해적 시대가 안 열렸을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해군에서 얘를 현상금 한 70억 걸었다, 뭐 이런 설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얘가 솔직히 로저보다 심하다 해가지고 이날 죽었을 수도 있어, 이 친구가.
그렇습니다. 또 목소리 목소리 열매 능력자 아닌가요? 이런 채팅도 올라오네요. 그래서 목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어. 그렇죠. 로저와 함께 둘이서 막 떠드는데 다 들려 그냥.
허허. 그래갖고 보물은 어디에 라는 친구가 좀 2세대 주요 인물에 껴줄만 하지 않나.
뭔가 세 보이는데?
왜요?
뭔가 옷도 딱 이렇게 입고, 어,
근육도 있고 이거 옷이야? 아님 배야?
배 같은데?
그런가요?
어.